님을 큰 박수로
팀이 있는데 아이디어도 또 아트센터 운영과 관련 중에서는 아이 마음보다는
예술해커톤 아트센터 고객 서비스.
일단 좋은 분들을 만나 같이 팀을 이뤄 너무 즐겁고요. 고객 서비스가 주제인 만큼 고객 편리를 중심으로 한 서비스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우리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 맞죠? 아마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 음악을 하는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접근해보고 맛도 보고 만져도 보고 이럴 수 있도록 접근하는 게 미래를 준비하는 좋은 태도인 것 같은데요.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배경을 가신 분들이 서로 협력하면서 이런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검토해보는 요거 되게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토론으로 시작한 부분들이 분명히 현실화되고 더 큰 미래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부분 처음 뭔가 아이디어를 내서 무언가를 만들고 무슨 사업을 하려고 할 때에 5분 안에 설명할 수 있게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 5분 안에 본인이 하려고 하는 일의 사회적 가치, 그 다음에 경제적 가치를, 그다음 기술적 가능성, 이 세 가지가 다 설명이 돼야 되는데, 그게 설명된 다음에 부가 설명해서 다른 서비스들이 이야기가 될 수 있거든요. 함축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생각을 설명할 수 있는 5분 PT를 많이 생각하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느 분장실에 있는지 그리고
무료한데 프로그램도 사야 되고
이거는 해결하고자 해서 고객의 데이터를
소비자, 관객이
유휴 공간을 새로운 공간으로
3D 시사 정보를
그런 안전한 경험을 제공.
실수하지 않고 밥 한 끼 먹고 요소적인 거를 재밌게 이렇게 풀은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1박 2일 동안 집중적으로 아트센터의 고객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토론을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만들고 이걸 통해서 새로운 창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젊은 친구들이 아트센터에 대해서 새롭게 고민할 기회를 만들어줬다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예술 해커톤을 처음 참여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좋은 성적을 받게 돼가지고 굉장히 지금 인상 깊고 되게 흥분돼 있는 상태인데 저희 팀원들이 모두 다 함께 다 같이 열심히 활동을 해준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엄브렐라 파이팅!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않고 고객과 공연장의 입장을 다 생각하면서 뭐가 정말 이분들의 페인 포인트인지 생각하고 조금 더 뭔가 아이디어를 좁혀나갔기 때문에 그게 수상의 이유가 됐던 것 같습니다. ABAI 화이팅!
사실 진짜 못 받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기분이 되게 얼떨떨했고 오히려 발표할 때보다 상 받을 때 더 긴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좀 막힌 부분도 많이 있다가 다들 열린 마음으로 토의하고 좀 더 발전시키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강해서 좋은 아이디어로 발전이 되어서 상을 수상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0과 1 화이팅!
팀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모든 게 같이 함께했기에 있었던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예해! 화이팅!